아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문제를 잘 읽어보세요. 곡선 y는 루트 m이고요. A점을 줬어. 주셨다고요. 그죠? A점을 안 주면 더 어려워지는데 A점을 t, 루트 t라고 줬습니다. 맞죠? 그리고 이제 m은 OA의 중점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이 초록색 직선은 너와 수직인 직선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맞아요? 그리고 그 초록색 직선의 y절편을 gt 그리고 x절편을 ft라고 했어요. 그냥 계산해서 ft, gt 구하라는 문제야. 지저분하지만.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M의 좌표는 뭐가 되지? M의 좌표는 2분의 t, 2분의 루트 t가 되고요. 그 다음에 OA 기울기가 뭐가 되죠? OA 기울기가 어떻게 되냐? OA 기울기가 t분의 루트 t네. T분의 루트 t. 뭐 얘는 루트 t분의 1입니다. 그러면은 이 초록색 직선의 기울기는 뭐가 되지? 수직이니까 기울기가 너의 마이너스 역수, 마이너스 루트 t가 되네요. 맞습니까? 그럼 초록색 직선은 뭐가 되는 거야? Y는 마이너스 루트 t 그리고 얘를 지나니까 x 마이너스 2분의 t 그리고 더하기 2분의 루트 t. 정리해서 뭐 하라는 거야? x절편, y절편 구하라는 거야. 알겠지? 어려워? 안 어렵죠? 그냥 계산이라는 게 뭔 얘기인지 알겠지? 그냥 just 계산. 그러면은 y는 마이너스 루트 t x 전개하면은 플러스 2분의 t 루트 t 더하기 2분의 루트 t 이렇게 되니까 y절편 구했죠. 맞습니까? Y절편, 요만큼이 y절편이잖아. gt를 먼저 구했네. Gt는 쌤은 2분의 루트 t로 묶을래. 2분의 1 루트 t로 묶고 나면 어떻게 되죠? T 플러스 1이 남습니다. 맞습니까? 그리고 x절편을 구해야 돼. X절편은 y에다가 0을 집어넣어야겠죠? Y에 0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? 0은 마이너스 루트 t x 더하기 쓰륵뿅 2분의 t 루트 t 더하기 2분의 루트 t가 되고 넘겨주게 되면 루트 tx는 뭐야? 얘를 또 2분의 루트 t, 2분의 1 루트 t로 묶어주게 되면은 2분의 1 루트 t로 묶어주게 되면 t 플러스 1이 되거든요. 그럼 루트 t, 루트 t 지워지고 그래서 x가 뭐가 돼? 2분의 1 t 플러스 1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ft가 뭐가 되는 거야? Ft가 얘가 ft가 되는 거지. Ft는 2분의 1 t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. 맞습니까? 구한 ft랑 gt를 거기다 갖다 집어넣어서 그냥 just 계산하라는 또 문제입니다.
아시겠죠? 네. 계산할게요. 끝까지. Limit t가 어디로 갈 때? T가 0에 가까워질 때 그때 ft 더하기 gt 그리고 ft 빼기 gt야. 그래서 여기서 얘를 더한 거랑 여기서 얘를 뺀 거를 분자 분모에 갖다 쓸 겁니다. 분자에다 더한 거 뭐야? 2분의 1 t 플러스 1 더하기 2분의 1 루트 t t 플러스 1 이렇게. 괜찮습니까? 마찬가지 방식으로 아랫다가는 뺀 거 2분의 1 t 플러스 1 빼기 2분의 1 루트 t t 플러스 1 이렇게. 괜찮지요? 그러면은 분자도 그렇고 분모도 그렇고 2분의 1 곱하고 t 플러스 1을 나눠줄 수 있겠죠. 맞습니까? 스륵 분자 분모를 다 2분의 1 t 플러스 1로 묶을게요. 0에 가까워질 때 2분의 1 t 플러스 1로 이렇게 묶어주면은 분자는 1 플러스 루트 t가 되고요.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. 그리고 분모는 t 플러스 1로 묶으면요. 뭐야? 1 마이너스 루트 t가 되죠? 그러면은 요만큼 요만큼 약분되고 남는 거에다가 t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은 1 빼기 루트 0분의 1 플러스 루트 0이 돼서 답은 몇이다? 1이 된다.